이천이십삼 서리풀 청년작가 특별전이 예술의 전당 한가람 디자인 미술관에서 이천이십삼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구일까지 참여작가 열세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서리풀 청년아트 갤러리는 이천십팔 년 개관하여 청년 작가 및 기획자들의 창작과 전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화 유니버스전에서는 서리풀 청년아트 갤러리와 예술의 전당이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협업해서 신진 청년 작가들의 작품을 전시합니다. 지난 오 년간 서리풀 청년아트 갤러리에서 선을 보였던 회화 작가들 작품 중에서 엄선된 작가 십삼 명의 작품 백오십 점을 전시했습니다. 탐구하는, 연결하는, 확장하는 세 개의 섹션으로 구성된 이번 전시는 회화 유니버스라는 주제와 같이 청년 작가들의 회화 장르에 관한 탐구에서부터 이를 기반으로 하는 다양한 회화적 실험을 선보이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회화에서의 미래 잠재력을 새로운 시각으로 느껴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회화 유니버스는 코로나십구 이후 미술 창작 환경이 급변한 가운데 전통적인 장르인 회화의 다양한 모색을 선보입니다. 평면의 한계를 넘어 다른 장르와 혼합하거나 설치 미술로 새롭게 변모하는 작품을 소개하며 한국 회화의 미래를 전망합니다. 서리풀 청년아트 갤러리 전시에 참여했던 열세 명의 청년 작가를 엄선하여 탐구하는, 연결하는, 확장하는 총 세 개의 주제로 구성합니다. 작가에 따라 어떠한 형태로든 변화하는 회화의 가능성을 보여주며 회화의 본질과 의미를 되새깁니다.